이번에 말씀드릴 주제는 이겁니다. 일본 대지진 큰 인명 피해 보인다. 아, 나 혼자서 외롭게 곧 일본이 이제 가라앉습니다. 이때 일본 국민들 가운데 오십여만 명만 살고 나머지는 전부 다 바닷물 속으로 수장되어서 죽습니다. 그렇게 외쳐왔습니다. 일본은 전 세계 민폐 국가이자 어, 민족입니다. 그동안 그들이 저지른 악행은 이루 말로 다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 만행이란 짐승보다 더 악한 그런 짓을 저질렀어요. 그들이 이 시대에 가라앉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자기들이 이제 여러 국가의 여러 민족들에게 끼친 그런 만행에 대한 사과나 반성 그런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지금도 그들은 온갖 악행을 저지르고 있고 어, 정치 지도자뿐만 아니라 이 정치인들은 그들대로 악행을 저지르고 있고, 음, 일본 국민들은 국민들끼리 또 이제 개인주의, 개인 집단주의 의식을 형성을 해서 또 온갖 나쁜 그런 만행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아, 이제 때가 다 되었기 때문에 아버지께서는 뭐라고 하시는가 하면 이겁니다. 내가 사랑하는 자녀야, 곧 일본 대지진이 나면서 후지산이 폭발한다. 이때 순식간에 일본은 가라앉는다. 너희가 살려면 속히 거기서 나오라. 이것이 아버지 하느님께서 나 슈카이브를 통해서 세상에 전하시는 메시지입니다. 아버지께서는 나를 통해서 이런 메시지를 전하시지만, 아, 또 아버지께서는 또 이 천계에서, 천계에서 이제 일본 사람들이 보게끔 신기한 그런 구름 현상이라든지 하늘 현상, 악마 구름 현상, 잦은 지진들을 계속 보여주셨습니다. 아, 칠월 거의 뭐 이천 번 정도 지진이 났습니다. 이제 때가 다 됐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주시는 것이고, 오늘 이런 이제 지진 소식이 또 보도됐습니다. 오늘 시월 이십오일입니다. 일본 홋카이도 동부 해역서 규모 오 점 팔 지진이 난 겁니다.
이제, 이제 일본은 이제 가라앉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래서 계속 이제 일본은 이러한 것을 이제 보이다가 갑자기 이제 지진 이런 것들이 있죠. 뜸해질 겁니다. 뜸해지다가 사람들이 이제 안심할 텐데 그때 폭삭 가라앉습니다. 지금 우리 이제 우리나라와 일본, 뭐 미얀마, 필리핀, 뭐 중국, 뭐 응? 대만, 태국 이쪽에 이제 우리가 이제 그, 그 불의 고리, 조산대라고 불리는 여기에 우리 응? 나라가 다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반도뿐만 아니라 여러, 특히 일본 이런 나라들은 엄청난 이제 그런 피해를 입게 됩니다. 일본이 가라앉을 때 일본만 피해를 입는 것이 아닙니다. 일본 국민 일억 이천만 명 중에 거의 다 죽습니다. 오십여만 명만 살 것이고, 왜냐하면 오분의 사가 조금 더 되는 그런 면적이 순식간에 가라앉게 됩니다. 가라앉게 되고, 아, 이때 우리나라 영향은 어마어마합니다. 그 이 일본 대지진, 일본 가라앉을 때 영향은 생각해 보세요. 아주 커다란 그런 배가, 크루즈와 같은 그런 배가 갑자기 가라앉으면 근처에 있는 작은 배들뿐만 아니라 엄청난 그런 피해를 입습니다. 응? 그 거센 파도, 물결, 소용돌이 치면서 빨려 들어가게 되죠. 그것처럼 일본이 가라앉게 되면 그러한 이제 쓰나미가 발생하게 되고 지진이 또 우리나라까지 옮겨 저 발생하는데, 규모 십 대지진, 그리고 쓰나미는 시속 천 킬로미터, 높이 일 킬로미터, 쓰나미가 싹 쓸어버립니다. 제주도 싹 쓸어버리면 제주도는 가라앉지 않습니다. 동해안 싹 쓸어버린다 했고 인천 싹 쓸어버립니다. 그리고 가라앉습니다. 우리나라 규모 십 대지진이기 때문에 온 나라가 쑥대밭이 된다고 분명히 나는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어 이제 일본 후지산이 이제 터집니다. 터져요. 내 말을 안 들은 사람들은 수장, 수장 되고, 그리고 우리나라 대지진이 날 때 콘크리트 깔리고, 깔리고, 깔린 채 누가 구해주지 않아서 이제 팔다리가 썩어가면서 이제는 그 괴사되면서 죽어나가게 됩니다. 온갖 비명을 지르고 괴성을 저지르고 지르고 해도 누가 하나 도와줄 수 없습니다. 왜? 우리나라 전체가 엉망이 됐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깔려있는 자들은 대부분 악한 자들입니다. 카르마 엄청나게 쌓고 계속 다른 사람들 괴롭히면서 자기의 야심이나 이제 재물욕, 인기, 명예, 권력 이런 이것만 쫓았던 자들입니다. 그리고 자기 가족만 가족이고 다른 사람들은 그들도 보지 않은 자들이 다 여기에 깔려서 육신을 벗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나는 계속 계속 해왔습니다. 이제는 때가 다 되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아버지께서는 보호받을 자는 보호를 받고 육신을 벗길 자들은 모두 육신을 벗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제는 마지막 끝점이기 때문에 끝점에 이제 아버지의 자, 자녀들, 아버지 백성들도 이제는 미혹시키고 교란시켜서 오염시키게 되는 일이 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내 곁에 있는 형제들이, 형, 형제들이 흑화되어서 흑화 어둠이 되어서 내 형제들을 교란시키고 또 속아서 넘어가고, 어떤 형제들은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 그러고 속았다고 그러고, 하지만 그들 전부 다 전개에서는 똑같은 똑같은 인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된 것이다. 모두 다 똑같이 동등하게 처벌을 한다. 대가를 치르게 한다라고 하셨어요. 나 슈카이브의 뜻도 그렇습니다. 내가 수천 번, 수만 번 내가 시험에 들지 않게끔, 교란당하지 않게끔, 오염되지 않도록 조심해라. 항상 깨어있으라 했는데 재물욕 때문에 어, 불안감을 이기지 못해서 그들에게 휩쓸려서 똑같은 짓을 저지르고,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들이 있고 한데 그 일을 막으려고 했고, 그리고 아버지의 새나라에 올라가기 위한 준비를 하는데 그것을 또 그 뜻을 훼손시킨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그들뿐만 아니라 자기 자녀들까지 육신을 다 벗기게 될 겁니다. 이제는 때가 다 되었기 때문에 빛구슬 현상이라든지 하늘의 빛내림 현상이라든지 어마어마한 걸 보여주고 계십니다. 어, 어제 이것을 보여주셨어요. 내가 이제 방금 전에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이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영상입니다. 아버지 천군 우주선 유에프오 엄청난 광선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위로. 이거는 태양빛이, 태양빛이 아니, 태양빛은 우리 이쪽으로 쏘는 것이 이렇게 위, 위로 이렇게 뻗어나갈까요? 자, 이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네, 아버지께서 말씀이죠. 이것도 보여주셨어요, 어제. 자, 우리 휴거 될 때 우리 몸은 이제 빛 구체로 바뀌어서 올라갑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